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3절에서 17절까지, 13절에서 17절까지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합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나가시매 큰 무리가 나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가르치시니라. 또 지나가시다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바리새인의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느냐. 다 함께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도 주일 오후 찬양 예배 참석하신 성도님들 모두 여호와 샬롬, 지키신 하나님의 평강과 풍성한 은혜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령 강림절이라 해서 갑자기 이게 중요한 문제인데 성령 강림을 짐작으로만 하고 있지 마음속으로 실제로 성령님 강림하심을 매일 기도하고 있는가 우리가 각겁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간단하게 우리 성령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가 성경 66권이 구약 39권, 신약 27권 합쳐서 66권인데 다 어느 분에 대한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는 쉽게 얘기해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구원자, 우리의 왕이신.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그 성령님이 왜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도 갑자기 우리 예수님이 공생애 시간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이 3년간 공생애를 끝나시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주알 장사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셔가지고 40일 동안 다 도망가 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을 데리고 뭘 다 찾아다녔습니다. 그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한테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 무슨 말씀입니까? 성령님을, 보혜사 성령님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 와셔서 성령 강림하시고 마가다락방에서 그 120인도와 함께 성령님이 운행하신 걸 다 성령님의 감화 감동받아서 겁이 없어지고 용감해지고 예수님이 제자가서 땅끝까지는 증언이 중요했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얼마나 중요하냐면 고린도전서 오늘 낮에 배운 12장 말씀과 같이 성령으로 의하지 아니하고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자기 자신이 예수는 주시라는 것을 확실히 깨달아야 그 예수님을 향해서 기도할 게 아니에요. 기도. 그래서 항상 우리가 어떻게 하여 성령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우리 운행하신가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새벽 기도로 끊임없이 우리도 멤버가 6명인데 끊임없이 시계 기도하고 계시고 아침 나오셔서 아프신 분 낫게 해달라고 하고 기도하고. 그래서 우리는 교회 시대라고 하지만 일말이 성령님 운행한다 해서 성령 시대라고 합니다. 근데 그 반대가 누구냐? 마음의 육체의 사욕이 성령님이 하는 일을 전부 다들 따라오지 못하고 이렇게 주일날이면 일요일날, 주일을 왜 주일이냐? 주님의 날이니까 주일날 와서 기도하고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면 다 잊어먹어요. 오늘 무슨 날, 무슨 말 했지? 전혀 몰라요. 주보를 봐야 알지. 그래서 왜 그러냐? 성령님이 자꾸 안에 계시다가 자꾸 뛰쳐나가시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 해서 거룩하게 두는데 매일 부부싸움이라 하고 그러면 절대 기도가 막혀가지고 기가 막혀가지고 기도가 안 돼요. 그래서 기도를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래서 19절 말씀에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앞에 것 하지 않으면은 성령이 소멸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기도를 할 때 우리가 우선 하나님 살려주세요 그 기도지만은 우리 순서대로 잘해야 돼요. 우리 전지전능하신 유일무이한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제대로 불러야 돼요. 아버지도 물론 하나님 그렇지만은 하나님, 두 번째 감사합니다. 무조건 감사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용서해 주세요. 네 번째 간구합니다. 다섯 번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안 들어가면 기도가 아니에요.
남은 마지막 마무리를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게 아멘입니다. 아멘. 항상 그거를 잊지 말고 해야 빠지지 않고 순서가 좀 흐트러지더라도 그것을 빼놓지 않고 해야 귀신도 나오고 다 나오죠. 잡귀도 나오고 병마도 나오고 마귀를 병마라고 하잖아요. 병마 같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목회자가 된 것은 새벽 예배 때 하나님의 성령, 주 성령을 받아가지고 늦었지만 다시 목사, 그 어렵다는 우리 장신대 당당히 합격해서 목사를 받았지만은, 그래서 이 기도가 빼지지 않고 하시고, 그래서 성령의 소욕은 육체의 간구인데, 육체의 사욕인데, 그게 어떻게 9가지 열매가 열립니다. 우리가 데살로니가전서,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 이제 9가지 열매가 나오는데, 그게 아주 어려운 일이에요. 사실은 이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인데, 마지막에 절제로 맺어지는데, 이 성령의 열매가 하나씩 하나씩 열리는 게 아니라 포도송이 열리듯이, 우리 강대상에 포도가 지금 안 됐겠지만 포도송이 주렁주렁 이렇게 되새겨 놓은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성령의 열매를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9가지 열매가 한꺼번에 다 포도송이 열듯이. 그러니까 얼마나 기쁩니까? 안 기뻐도 가끔 양놈 지갑 주신 것 같이 그 얘기는 김진홍 목사님이 하신 얘기인데, 한참 가다가 양놈 지갑을 주웠는데 달러가 막 잔뜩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신이 나가지고 막 둥실둥실하는데, 그게 그 모습이 성령의 감화하던 모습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도 성령 강전을 해서 잠깐 성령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또 혹시 의심 나는 게 있으면 전화로도 개별적으로 저한테 문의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죄인을 부르시려는 우리 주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요즘 청년들, 물론 이렇게 나이 좀 드신 분들도 취업하기 어렵다고 아우성입니다. 아르바이트 구하기도 힘들다고 그럽니다. 근데 조금 안을 들여다보면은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라 있긴 있는데 3D라고 해서 지저분하고 dirty라고 하죠. 어렵고 difficult 어렵고 또 위험스럽고 dangerous, 이 세 가지가 겹쳐가지고 대부분 그런 곳에는 그 3D 업종에는 일자리는 많은데 가기를 꺼려하고 없습니다. 그래서 꽉꽉 들어차 있는 게 외국인 노동자들이 꽉 차 있어요. 돈 많이 받습니다. 그들 숙련도 돼가지고. 물론 좋은 회사일수록 취업 조건이 까다롭죠. 그런데 아주 아무나 뽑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오늘 또 선포해 주신 하나님의 나라는 과연 어떤 사람이 갑니까? 요한복음 7장 17절에 누구든지 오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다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하십니다. 얼마나 마음씨 좋으신 분입니까? 부자나 가난한 자나 남녀노소 다 차별 없이 누구든지 와서 마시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1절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그래요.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이 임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그래야 간절한 소망, 아무리 어렵더라도 우리 주님이 나를 이끌어 주심을 믿기 때문에 아무 걱정 없고, 믿기 때문에 아무리 병마가 시달려도 어렵지 않고, 제가 저도 복원수리에 한 달 하면 한 6개월 더 있어야 복원수리에 더 이루어지는데, 집에서 있으니까 성령님이 도망가 자꾸 비껴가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그 뒤부터 1월 1일부터 올해부터라도 다시 새벽예배를 재개한다. 그래서 우리 존경하는 우리 담임 목사님하고 같이 월화수는 담임 목사님하고 제가 목금 토는 제가 이렇게 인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데 사실 거기에는 단서가 있습니다. 어떤 단서입니까? 그 단서는 바로 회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신 첫 설교가 바로 이 얘기입니다. 회개하고 복음 믿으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는 그 말씀 안에는 아주 중요한 의미가 담겨 있는데, 그 의미는 바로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기 때문에 회개라는 것입니다. 죄인이 아닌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소크라테스도 죄인이고 공자도 죄인이고 맹자도 죄인이고 다 죄인들입니다. 당시 자신들은 거룩한 의인이라고 자처해왔던 서기관, 제사장, 바리새인 이들 다 종교적 율법을 잘 지킴으로 회개할 게 없다고 얘기했지만 천만의 말씀이요. 다들 위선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한편으로 눈을 피해서 어떤 분이 나오니까 예수님을 찾아와서 몰래 찾아와서 그 니고데모가 또 십자가 이후 예수님 시신을 안치한 아리마대 요셉이라든지 결국 예수님이 선포하신 그 복음에 의지하여서 다 회개하고 주님에게 동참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따르는 사람들 중에 오늘 본문 14절 말씀과 같이 또 지나가시다가 알패오의 아들 레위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라 하니 두 소리 없이 일어나서 우리 주님을 따릅니다. 그래서 레위는 그 마태복음을 기록한 마태와 똑같은 동일인입니다. 예수님 부르심을 받고 변명 없이 일자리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른. 그 당시 여러 곳에 국경을 드나드는 초소마다 세관이 있었는데 이에 종사하는 자를 세리라고 합니다. 세리들은 모든 로마의 모든 권한이 다 있음을 다 자기들이 이 권한을 이임받아가지고 넘나든 인두세, 양도세, 소득세 등을 각각 부과시키는데 부과된 금액 외에 나머지 착복하기 위해서 사익을 착복하고 자기 동족으로부터 매국노라고 악덕업자라고 낙인을 찍히는 그들 자리입니다. 상대도 아니던 자리 아닙니까? 그러한 세리가 오늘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예수님의 콜링을 받고 예수님과 함께 자리에 자기들 동료 세리들과 함께 식사하고 있습니다. 15절에 그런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의 집에 앉아 잡수실 때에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으니 이는 그러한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예수를 따름이로라. 예, 죄 많은 사람들이 다 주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즉 그들은 모두가 회개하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여기 함께 앉은 식사했다는 것은 단순히 밥 한 끼 먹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당시같이 식사한다는 그 의미가 바로 너희를 받아들이겠다고 인정하는 표현입니다. 주님께서 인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죄인의 세리들과 함께 잡수시는 것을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세리 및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하고 제자들에게 상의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전혀 구별을 취 않으시고 당당하게 그들을 찾아 나서시고 식사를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 놀라운 비밀이 있습니다. 어떤 비밀입니까? 구원. 이처럼 구원은 인간 스스로 종교적 행위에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 택정하사, 에베소서 1장에서는 태초부터 우리 하나님이 택정했다 했어요. 태초부터. 예. 그래서 아무리 기도, 물론 기도도 하겠지만 전도해도 죽기 전에 간다느니 염려하지 말고 좀 이따 간다느니 전도해도 해도 안 듣는 사람이 있습니다. 지옥으로 딱 뿌리가 박혀가지고 빼려고 해도 힘이 들어서, 물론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계속 하루에 100만 원씩 주면서 오라고 하면 오죠. 근데 그런 사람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은혜와 또 한 사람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로 받은 것이, 그래서 로마서 5장 15절 말씀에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고 말씀입니다. 이 넘쳤느니라는 그 NIV 성경에 보면은 아주 정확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Overflow to the many, many many 하기 위해서 overflow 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넘치는 사랑을 이 땅에 생수의 강이 폭포수같이 흐르듯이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그게 성령입니다. 그 혈루병으로 12년 동안 고통받던 여인이 예수님 소식을 듣고 예수님 옷자락만 스쳐도 나으리라는 간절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겨우겨우 수많은 군중을 뚫고 겨우겨우 다쳐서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고 나서 깨끗함을 입고 나서야 또 그와 동시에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소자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기 우리가 나눈 예수님과의 그 식탁 교제 속에서 하나님이 보살피는 구원의 은총에 의하여 첫째 아담으로부터 차곡차곡 쌓였던 켜켜 묵은 그 어떠한 죄도 다 사라지고 overflow to the many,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이를 적극 방해되는 마귀가 가져오는 사탄의 나라 억압의 착취에 있습니다. 그 억압의 착취가 사라지고 그로 인하여 고통과 눈물이 사라지고 오직 여호와의 살롬, 그 여호와 살롬의 물결이 여기 선한 이웃의 공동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원천이 되어서 흘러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오늘의 요절 17절 말씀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갈보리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언 16장 9절 말씀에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돌아보면 바로 엊그제 같은데 바닷가 모래알처럼 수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 저희를 택정하시고 고통 중에 있는 우리를 위로해 주시며, 그래서 마치 어제 일처럼 느껴지는 그 여정 속에 남겨진 주님과의 함께 걸어온 발자국, 때로는 무지무지하게 괴로웠고 슬펐고, 그런데 주님 아스라이 남겨진 그 저 발자국 왜 주님과의 같이 걸어온 그 발자국이었어요. 그 중간에서 주님의 발자국과 내 발자국이 있으면 두 사람이 걸어온 발자국이 그대로 보이는데 중간에서 한 사람뿐이 보이지 않습니다. 주님, 내 남겨진 저 발자국이 한 사람은 어디 갔습니까? 그때 그래. 네가 너무 지쳐서 네가 걸을 수가 없어서 내가 너를 등에 업고 걸었다. 그래서 우리가 이처럼 캄캄한 세상 속에서 한 줄기 빛으로 오신 그 예수님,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흘러넘쳐서 이 세상 속에 들어와 세상을 치유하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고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하신 우리 주님, 오늘 우리 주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부흥의 원년을 다짐하는 선한 이웃의 모든 지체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